1801년 알렉산드르 1세가 즉위하였고 그는 유럽에서 나폴레옹이 치르고 있던 전쟁과 관련하여 중립을 선언하였습니다. 하지만 나폴레옹은 영토 확장의 야욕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러시아는 프로이센, 오스트리아와 힘을 합쳐 저지하려 하였지만 1805년부터 발생한 아우스터리츠 전투, 프리틀란트 전투에서 모두 패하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나폴레옹이 평화협정을 제의하자 알렉산드르 1세는 기다렸다는 듯이 응하였고 1807년 두 명의 황제는 틸지트 근처의 네만강에서 띄워놓은 배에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프랑스는 서구 유럽을, 러시아는 동유럽을 각각 지배하기로 약속하는 틸시트 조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것은 동쪽을 안정시켜 놓은 후 서쪽의 영국을 공격하기 위한 나폴레옹의 임시 방편이었죠. 이후 몇 년 동안 알렉산드르 1세는 나폴레옹의 비위를 맞추었지만 보야르들은 프랑스 황제가 자유주의 사상을 퍼뜨려 러시아를 감염시킬지 모른다는 우려로 동맹 파기를 원하였습니다. 게다가 나폴레옹은 러시아가 획득한 폴란드를 독립시키려는 계획마저 세웠죠. 결정적으로 러시아가 나폴레옹의 대륙 봉쇄령에 가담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나폴레옹은 모스크바를 향하여 진군하였습니다. 1812년 6월 선전포고도 없이 나폴레옹은 60만 대군을 이끌고 네만강을 건너 러시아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알렉산드르 1세는 러시아 장군들이 주로 쓰던 전략인 스키타이 전략으로 대응하였습니다. 스키타이 전략이란 고의적으로 농촌을 파괴한 뒤 적들을 그쪽으로 유인하여 식량을 제공받을 수 없게 만드는 작전이죠. 러시아군은 프랑스 군대의 4분의 1에 불과하였을 뿐만 아니라 병사는 물론이고 장교들까지도 교육이 안 되어 있으며 부패가 만연하였기 때문에 후퇴작전은 러시아가 취할 수 있던 거의 유일한 작전이었고, 바르클라이 데톨리 장군의 이 결정으로 러시아는 나폴레옹의 초전박살 작전을 피할 수 있었으며 프랑스는 매일 러시아 영토를 조금씩 차지하였지만 승리를 선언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게다가 러시아군이 후퇴하면서 농촌을 파괴하는 바람에 나폴레옹은 어쩔 수 없이 폴란드에서 점령지까지 군수품과 식량을 운송해야만 했으며 영토를 계속해서 빼앗기고 있음에도 평화제의를 거부한다는 사실에 이상한 낌새를 차린 나폴레옹의 참모진은 전쟁이 시작된 지 6주가 지나자 이것이 함정일 수 있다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폴레옹은 진격을 멈추지 않았으며 반대로 러시아 민중은 후퇴만 하는 러시아군에게 비난을 퍼부었지만 후퇴야말로 최선의 방어 전략이라 생각했던 사람들 중 한 명인 미하일 쿠투조프 장군이 최고 사령관으로 임명되기까지 하였죠. 그리고 그는 크렘린과 옛 수도를 방어하지 않고 포기할 작정임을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독일 출신 전략가로 러시아에 종군한 클라우제비츠가 러시아는 전쟁을 요구한다면서 지적하자 결국 쿠투조프는 정치적 이유로 모스크바 방어전에 돌입하기로 결심하였죠. 1812년 9월 7일 모스크바에서 남서쪽으로 약 75마일 떨어진 보로디노에서 11만 2천의 러시아군과 13만 명의 프랑스군이 전투를 벌였습니다. 이 전투는 불과 하루 동안 벌어졌지만 러시아군 5만 8천과 프랑스군 47명의 최정예 장군들을 포함한 5만의 목숨을 앗아간 치열한 전투였지요. 러시아군은 또다시 후퇴하였지만 사기가 하늘을 찌를 듯 했고 후퇴도 질서정연했기 때문에 승패를 결정하기 어려운 전투였는데, 나폴레옹은 훗날 내 생에 가장 끔찍했던 전투는 모스크바에 도달하기 직전 벌어진 전투였다. 프랑스는 승리할 자격이 있었고 러시아는 패배하지 않을 자격이 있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모스크바를 점령당한다는 것이 얼마나 굴욕적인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몇몇 러시아 장군은 모스크바에 도달하기 전 한 번 더 전투하기를 원하였지만 쿠투조프는 후퇴를 고집하며 끝내 생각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1812년 9월 14일 나폴레옹은 모스크바에 도착할 수 있었고 곧장 참새 언덕으로 올라가 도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매부로 나폴리 왕인 조아킴 1세에게 모스크바 성문에서 자신을 맞이할 모스크바의 영접단을 끌고 오라 하였고, 영접단은 성문의 열쇠를 넘겨주었지만 25만의 주민 중 1만 2천여 명만 남아있었을 뿐 모스크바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은 저녁에 입성하였고 말을 타고 크렘린을 둘러보며 아내에게 편지를 쓴 후 황궁으로 들어가 충분한 휴식을 취하려 하였지만 점령 하루 만에 도망쳐야만 했습니다. 1812년 9월 15일 저녁 8시경에 화재가 발생하였고 불길이 잡히지 않고 도시 안쪽으로 번졌기 때문이었지요. 나폴레옹은 어쩔 수 없이 크렘린을 버리고 모스크바를 빠져나왔고 근처 시골의 저택에 본부를 차렸습니다. 모스크바는 그 후에도 이틀 동안 타올랐는데 놀랍게도 크렘린 궁전 안에 있던 대부분의 건물들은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화재가 꺼지자 프랑스는 화재 원인을 조사하였고 조사단은 모스크바 총독 표도르 로스토프친 백작이 방화계획과 도시민 피난 계획을 세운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아직도 이 사건에 대해서 갑론을박하고 있습니다. 로스토프친 총독은 처음에 이 화재가 흔히 일어나는 일반적인 화재일 것이라 판단하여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였지만 그 후 국민들이 이 화재를 진정으로 애통하게 생각하자 화재가 자신과 관계없다며 입장을 번복하였기 때문인데요. 러시아의 톨스토이는 전쟁과 평화를 통하여, 그리고 제가 참고한 책의 저자 애셔 교수도 계절이 겨울이었던 만큼 화재가 자연스럽게 또는 우연히 발생했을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전쟁의 측면에서 보면 러시아는 이미 방화작전을 구사하고 있었고 성이 비어 있었다고는 하지만 방화를 할 수 있는 러시아인이 엄연히 존재하고 있었으며, 무엇보다도 이 방화의 결과로 나폴레옹은 도시를 장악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에게 평화협상을 압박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이는 러시아군의 방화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차르는 프랑스의 재난의 책임을 묻고 단호하게 협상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리고 프랑스군의 계획이 이렇게 실패한 경우는 없었기 때문에 나폴레옹은 모스크바에 오래 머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그들은 겨울이 오면 보급은 물론이고 자국과의 의사소통 자체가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에 나폴레옹은 생애 처음으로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이며 모스크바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 400마일 진군 계획을 포기하고 알렉산드르 1세에게 세 차례 더 강화회의를 제안하였습니다. 하지만 차르는 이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죠. 1812년 10월 19일 나폴레옹은 결국 철수를 명하였습니다. 대신에 크렘린 성을 박살내기로 결정하고 사흘에 걸쳐 수많은 궁전, 성당, 건물에 지뢰를 매설하였는데 프랑스군 철수 후 지뢰가 일부 폭발하기도 하였지만 때마침 내린 비로 대부분의 도화선이 점화되지 않아 크렘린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반면 악천후 속에 철수하던 프랑스군을 러시아군과 비정규 게릴라들이 공격하였고 프랑스의 대군은 급속도로 분열되어 후퇴하는 길은 시체로 연결될 정도였습니다. 러시아 원정에 참여한 프랑스군 60만 명 중 살아남은 병사는 3만 명에 불과하였고 러시아 원정의 처참한 실패는 전 유럽을 차지하려 했던 나폴레옹의 원대한 꿈도 물거품으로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나폴레옹의 후퇴를 뒤쫓은 알렉산드르 1세는 1814년 결국 파리에 입성하였고 나폴레옹은 엘바섬에 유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기점으로 그는 자신의 치세 중 가장 화려한 시대의 개막을 알리며 이후 몇 년 동안 유럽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인기 있는 군주 중 한 명으로 떠올랐지요. 핀란드, 폴란드 대공국, 베사라비아, 카프카스 지역 등 어마어마한 영토 확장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전후 소집된 빈회의에서 알렉산드르 1세가 유럽을 구한 승리자로서 기독교 정신으로 통합하자는 다소 황당한 신성동맹을 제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오스트리아 프로이센이 받아들이는 등 유럽의 여러 국가들은 그의 비위를 건드리지 않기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하지만 국내의 악습을 개혁하는 문제와 관련하여 시늉만 내며 실행에 옮기지 않음에 따라 그의 사후에도 러시아에는 전제군주제와 농노제도가 온전히 남게 되었고 이는 국민들의 불만을 키우게 되지요. 따라서 19세기 후반에 이르자 러시아는 어떠한 개혁도 없이 강대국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진정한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이상 러시아 역사 제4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